현대차 많이 보이고요. 기아! 야, 뭐야! 뭐야, 이거 기아, 여기 기아가 있어. 아, 넥슨에서 카트라이더를 만드신 분이 용진캠프 유튜브 구독자세요. 그래서 그때 제가 대리기사 하면서 그분이 막, 아, 용진캠프가 나를 이제 운전하더니 하면서 막 했던 그 영상이 남아있거든요. 다시 보기. 기아 혹시 일하시는 분이 용진캠프 구독자신지 한번, 예, 용진캠프 아시는 분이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세계일주를 하고 있죠. 자, 우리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주작 절대 없습니다. 뭐 미리 뭐 사전 섭외하거나 사전 뭐 얘기 나누거나 그런 거 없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진짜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오, 이거 지금 진짜 열렸는데요? Are there Korean? Because Kia is a Korean motor from Korea. Somebody here? No?
No one from Korea. Just the car.
아, just only car. Only Kia car.
Yeah.
아, 현대차랑 이렇게 현대차도 팔고 있고요. 기아차도 팔고 있고요. 스포티지. 얼마에 팔지? 스포티지? 헐. 우리나라보다 더 비싸게 판다. 여러분, 이거 진짜 비싸게 판다. 봐봐요. 이거 보이면 얼마냐면, 여기 공 하나 더 붙이면 되거든요? 1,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6,900만원, 7,200만원, 4,500만원. 이렇게, 왜 이렇게 비싸게 팔지? 야, 여기 왜 이렇게 비싸게 팔어? 헐, 미쳤네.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게 팔지? 자, 이거 현대 이건 뭐야? 산타페지. 우와, 대박. 산타페 지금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7,790만원, 8,590만원. 야, 장난 아니게 비싸게 판다, 여기. Hello, Korea. Hi, sir. This is a Korean online TV.
Hi.
여러분, 여기, 코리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히. 우와. Hello. Many Korean people watching us here. Maybe your baby is so cute. Would you mind say hello, my people? I will show you. This is a live TV from Korea, and this is a number of people here, and they're watching us.
Okay.
Hello, say hello. Hello, Korea.
Hi.
Hello. Look.
Yeah.
Hello.
<laughs> Allir segja hæ.
Hello, hi. Kia and Hyundai is Korean company. You know that, right?
Yeah, I know.
Yeah. Now we talking with the Korean people simultaneously now.
Yeah. Sömuleiðis.
Hey, God bless you.
<laughs> Bye bye.
Bye bye. 자, 이건 얼마인지 보자. 야, 소렌토는 얼마냐? 여기가 지금 기아차랑 현대차랑 파는 회사인데 소렌토도 지금 8,999만 원이잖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 우리나라에서 소렌토 만약에 산다 얼마야? 아, 신차 산다고 하면 4천만 원? 와, 미쳤다 정말. 어제 방송 보시면 우리 마트 가서 우리 물가 보는 거 있는데 과자 하나가 막 4,000원이고 막 어포 있죠, 어포가 막 8만 원이, 7만 원, 8만 원.
아, 이게 미쳤다, 이게 진짜. 와, 대박. 물가가 지렸다. 유튜브한테도 이거 써야 되겠다. 편집해가지고 아이슬란드 물가에 그 상상 초월한 물가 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지금 오로라 아까 얘기하셨던 분들 있죠? 이제 오로라가 여기가 여러분들 밤에는 어디서든 오로라가 보인다고 보면 되고요. 별이 은하수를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랑 같이 본 다음에 못 봤거든요. 어렸을 때 제가 여주의 열라리에 살아가지고 여기 은하수가 여러분들 곳곳에서 그냥 보입니다. 어제 밤에 은하수 봤어요, 저희. 어제 밤에.